내 주는 강한 성이요 베이스 파트입니다. E flat major 첫 음반이요. 하나, 둘, 와.
나는 여호와라 너의 주 되도다. 만물을 창조하였으니 너를 대적할 자 누구냐. 나는 여호와라 너의 주 되도다. 만물을 창조하였으니 너를 대적할 자 누구냐. 너를 대적할 자 누구냐.
빠바밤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빨라지지. 빰 빰 빰 빰. 하나, 둘, 셋, 넷.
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고 큰 환난 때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라. 원수 마귀는 때때도 힘을 세고 목이 삼으니 저하에 누가 강하랴.
하나, 둘, 소프라노 넷. 빰빰빰 빰빰 빰빰 빰 빰빰빰빰빰 하나, 둘, 셋.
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.
둘, 소프라노
빰빰빰빰빠빠 주 예수 그리스도 당하자 누구냐.
테너 베이스.
반드시 이기리로다.
원.
이 땅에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네. 겁내지 말고 섰거라 절대로 이기리로다.
테너 베이스.
저 어둠 권세가
소프라노 빰빠빠빠바 하나, 둘, 셋.
주의 말씀으로 모든 악한 권세 반드시 짐이라.
빰빰 D major 빰빰빰빰빰. 하나 둘 셋 넷.
세상에 어떤 권세도 그 말씀 막지 못하리. 이 영광 은혜 받으니 주께서 함께 하도다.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나폐와 인맥도 진리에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. 내 주는 강한 성이요.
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하루에 꼭 세 번씩 들어주십시오. 수고하셨습니다.